자, 빈칸 문제 31번 풀게요. 자, 이제 우리 고1 친구들 중에 이제 모의고사 빈칸 문제 처음 풀어보는 친구들 잘 들으세요. 아, 이 빈칸 문제는 야, 뭐 어떤 유형이나 다 여러 번 연습을 해야 되지만 일단은 빈칸은 주제를 물어보는 거야. 제일 중요한 주제. 이 주제를 파악하면 전부 다 답이 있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세부적인 어떤 내용으로 들어갈 때는 그제 앞뒤 전후 문장을 좀 잘 봐야지. 그죠? 그러면 답이 굉장히 쉽게 나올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한번 풀어보자. 자, 밑에 일단은 첫 번째 빈칸 문제는 단어 하나 집어넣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근데 어휘가 딸리면 어렵겠죠? Abstract, 추상적인. 자, abstract는 뭐라고요? 추상적이냐. 그래서 니네 concrete 있지, concrete. 이게 구체적인, 구체적인. 아니면 specific 하면 얘도 구체적인. 반대 단어 알아두시고요. practical이란 말은 실용적인. imperfect, perfect가 완벽한인데 im 붙었으니까 불완벽한, 불완전한 그런 뜻이고. Visualize 보세요. Visualize. 우리 visual이란 말이 시각적인 영상이 그런 뜻이 있죠. 그래서 visualize 할 때 이렇게 ize를 붙이면 뭐뭐화하다야. 시각화시키다. 그래서 ed 붙여서 형용사 만든 거죠. 시각화된. Changeable은 change 뒤에다가 able 붙었으니까 바꿀 수 있는. 자, 그러면 시작할게. 자, 무슨 내용인가? 자, 선생님이 요 문제 풀면서 얘기하지만, 자, 첫 번째 단어가 플레이토야. 플레이토. 우리가 얘기하는 플라토입니다. 플라톤. 우리 플라톤이라고 배웠죠. 자, 얘는 무슨 얘기입니까? 철학 얘기입니다. 선생님, 수능에 철학 얘기 자주 나와요? 굉장히 자주 나오죠. 선생님, 어려워요. 절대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문 안에 다 답이 있어. 자, 한번 해보자, 같이. 자, 이 문제가 어떤 문제냐면. 자, 플라이토는 주장했어요. 뭐라고 주장했냐? 요 that이 나왔어. 동사 뒤에 보통 that이 나오고 문장 쭉 나오면 요 that은 좀 접속사죠. 다 생략할 수 있죠. 요거는 기초적인 거니까 잠깐 봐봐. 야, 우리 중학교 때 이거 I think that she's pretty. 나는 생각에 그녀가 이쁘다라고 요런 데 접속사잖아. 그죠? That부터 끝까지를 문장을 하나 또 끌고 다니죠? That부터 끝까지를 생각하죠. 그러니까 목적어를 끌고 있으니까 안 써도 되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동사 뒤에 that이 나오면 문장이 하나 나온다라고 예측을 할 수 있잖아. 나는 생각에 그녀가 이쁘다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잘 봐봐. 이거 밑에 문장 봐봐. 나는 생각하죠. that이 나왔는데 When이라는 접속사가 또 나왔어. 그러면 우리는 뭘 또 예상해야 돼? 접속사가 하나 또 들어있으니까 문장이 하나 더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쓴 거야. 빨간색으로. 봐봐. 나는 생각하죠. 그녀가 날 보고 웃을 때 이쁘다라고 생각해. 윗문장 밑에 문장 비교해봐. 요 첫 번째 요거 원리 알겠죠? 왜 문장이 하나 나왔는지. That 때문에 문장을 쓴 거야. 그런데 요 두 번째 문장만 똑같아. That 다음에 she is pretty를 썼는데 when이라는 접속사를 썼기 때문에 문장이 하나 또 들어간 겁니다. 연습하세요. 이런 문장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오니까. 그럼 봐봐. 자, 플레이토는 주장했습니다. 요 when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니네 콤마를 찍어 놓은 거야. 됐죠? when이 지금 중간에 끼어 들어갔죠? 어? 그럼 해석하자. 당신이 뭐 할 때? something을 볼 때, 뭔가를 볼 때. 근데 봐봐. something 뒤에 보니까 strike이라는 동사 나왔는데 주어가 없죠. 그지? 그럼 이런 걸 뭐라 그랬죠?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그럼 앞에 있는 요 something을 설명해 주잖아. Strike A as B. 그죠? 숙어로 정리하세요. 자, strike가 인상을 주다라는 뜻이 있어. A한테 B라는 인상을 주다. A한테 B라는 인상을 주다. 여기서 you strike를 뭐 때려, 때려, 때리다, 때려 눕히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 너한테 아름답다라고 인상을 주는 뭔가를 볼 때, 그때 you are really, 당신은 진정으로 그저 보고 있는 중이에요. 뭘 보고 있어요? Partial reflection을 보고 있대. Partial reflection. 여기서 중요한 것은 partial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니네 part 알죠? part. 부분, 부분. 그거 형용사야. 그래서 부분적인이란 뜻이 있어. partial이. 부분적인, 부분적인. 꼭 외우세요. partial이 뭔 뜻이 있다고? 부분적인. 근데 partial이 좀 안 좋은 뜻으로 쓰일 때는 편파적인이야. 편파적인도 굉장히 중요한 단어야. 문제 이거 다 풀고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단어. 그럼 부분적인 reflection을 보고 있는 겁니다. Reflection이 뭐예요? 반사, 반영 그런 뜻이잖아. Reflect가 반사하다, 반영하다 그런 뜻이니까. 진정한 아름다움의 부분적인 어떤 반영, 모습을 그저 보고 있는 중이에요. 됐죠? 자, just as는 뭐뭐처럼, 마치 뭐뭐처럼. 뒤에 봐봐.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어? Captures라는 동사가 나왔죠? 그러면 painting or even a photograph 할 때 얘가 뭐예요? 얘가 또 주어야. 그럼 요 only captures 할 때 capture가 동사야. 그럼 just as는 뭐라고 쓰였어요? 이게 접속사야. 아까 앞에 나온 that이나 when하고 똑같은 접속사입니다. 뭐뭐처럼이야. 마치 뭐뭐처럼. 그럼 봐봐. 그림 하나나 아니면 사진 하나가 단지, 그죠? 포착하는 것처럼. 근데 지금 뭘 포착한다 그래서? Part가 나왔죠? 전부가 아니야. 실질적인 것이 어떤 일부만을 포착하는 것처럼 자, 너한테 아름답다고 인상을 주는 뭔가를 볼 때는 당신은 진정으로 그저 진짜의 그 진정한 아름다움이 부분적인 어떤 모습만을 보고 있는 거다. 자, 감 잡았어? 그럼 플라톤이 주장한 게 결국 뭐야? 아름다움을 우리가 눈으로 볼 때 다 보이는 게 아니란 소리 아니야? 그죠? 그래서 봐봐. 자, true beauty, 진정한 아름다움. 얘가 명사니까 당연히 얘가 주어죠? 혹은, 그럼 or 나왔으니까 얘도 주어죠? 그잖아. 같은 걸 연결해야 되니까. 진정한 아름다움, 혹은, 그래서 이런 건 동격이야. 그 진정한 아름다움이 뭐야? What, 뭐뭐 하는 것, 관계대명사죠. 플레이토가 부르는 것. 뭐라고 부르냐? 플레이토가 뭐라고 이름을 명칭을 붙였냐면 the form of beauty. 야, F를 지금 대문자로 썼고 B를 대문자로 썼으니까 이건 어떤 명사야. 철학적 명사라고. 뭐 미의 형상 정도로 해석가 되고 미의 형상이라고 부르는 것. 그게 진정한 아름다움이야. 결국 플라톤의 철학 얘기하는 거죠. 플라톤이 진정한 아름다움이라고, 그게 결국 뭐야? 미의 형상이라고 부르는 그것은, 얘가 동사죠? Has no particular color, shape or size. 뭐가 없대요? 특정한 no가 있어. No. 색깔, 형태 혹은 사이즈가 없대. 특정한 색깔도 없고 형태도 없고 사이즈가 없다. 그래서 아까 위에 봐봐. 위에 아까 이제 뭔 말인지 알겠죠? 네가 뭔가 인상적인 뭔가를 볼 때 그냥 부분만을 보는 거다. 다가 아니다. 그 얘기 아니야. 자, 이제 이 문제는 고3까지 갈 수 있는 문제. 이 rather입니다. Rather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 문제는 왜 고3까지 갈 수 있냐면 이 수능에서 이런 문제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 니네 이런 거 들어봤죠? Not A but B 들어봤죠? A가 아니라 B다. 야, 요거하고 니네 요거하고 선생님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자, 기초 not A but B하고 니네 이거 들어봤잖아. Not only, 그죠? A but also B 이런 거. Not only A but also B는 뭔 말이었죠? 이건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부정문이 아니야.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 그런 뜻이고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란 소리죠. 됐죠? 일단 구분해. 근데 이게 봐봐. Not A but B를 요 but 대신에, 그죠? Rather 이런 거로 써도 돼. Rather. Rather가 뭔 뜻이냐? 오히려, 오히려 그런 뜻이야. 아니면 요 not A 뒤에, 그죠? 요 but을 instead라는 단어 써도 돼. Instead, instead, instead. 대신에, 그죠? A가 아니라 대신에 B다. 다 똑같은 말이야. 봐봐. A가 아니에요. 그러나 B입니다. A가 아니에요. 오히려 B입니다. A가 아니에요. 대신에 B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요 B가 중요하다는 소리죠.
됐죠? 그러면 봐. 잘 들어. Rather가 나왔으니까 얘는 결국 뭐냐? Not A but B야. 앞에 no가 나왔잖아. 그죠? 야, 진정한 아름다움은, 그죠? 뭐가 없대? 특정한 색깔이나 형태나 사이즈를 가지고 있지 않대. 그러면 그게 아니니까 당연히 이거하고 반대 단어를 찍어야죠. 특정한 색깔, shape, size 이거하고 반대를 찍으면 되잖아. 그럼 그것은 어떤 아이디어냐? 자, like 뭐뭐처럼 숫자 5와 같은 어떤 밑줄 밑줄한 개념입니다. 그러면 밑에 아까 우리 선지 중에 1번 abstract가 추상적인, 선생님은 1번 집어넣을래. 그죠? 야, 형태가 없다며. 색깔도 없고 형태도 없고 크기도 없고. 됐죠? 선생님은 1번 집어넣을래. 됐죠? 선생님 이거 보세요. visualize 하면 시각화된 그 얘기잖아. 완전히 반대 단어죠? 바꿀 수 있는 개념, 완전히 다른 단어고 imperfect 지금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얘기 안 했고 실용적인 완전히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결국 추상적인 개념이다. 결국 진정한 아름다운 추상성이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숫자 5와 같다. 그래 봐봐. 뒤에 보면 이제 완벽한 한 방을 날릴 거야. You can make drawings of the number 5. 당신은 그림을 그릴 수 있어. 숫자 5의 그림을 어떻게? In blue or red ink. 뭐라고 얘기했어요? 파란색, 빨간색 잉크로. 아니면 big or small. 크게 아니면 작게. 하지만 the number 5 itself. 자, 그 5라는 숫자 그 자체는 is, is가 동사입니다. None of those things. 그것들 중에 난 어떠한 하나도 아니래. 됐죠? 파란색도 아니야. 빨간색도 아니야. 큰 것도 아니야. 작은 것도 아니야. It has no physical form. 결정적인 한 방 나왔죠. physical이 물리적, 신체적 그런 뜻이니까. 물리적, 실체적. 그것은 물리적인 형태가 없대. 5라는 그 숫자라는 거. 그럼 추상적이라는 거 아니야? 그잖아. 진정한 아름다운 5와 같다며. 그리고 physical form이 없다며. 그 다음 봐. Think of the idea of a triangle for example. 예를 들면 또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해보자. 트라이앵글이라는 아이디어, 삼각형이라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보자. 또 예시를 주는 거야. 니네한테 힌트를 좀 계속 주는 거죠. Although 비록 it has no particular color or size. 야, 트라이앵글은 뭐가 없어요? 특정한 색이나 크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although 접속사 양보절이죠. 자, it 그 트라이앵글은 어느 정도는 lies 있어요. 니네 요 lie가 나온다고 거짓말하다고 해석하면 안 돼요. 있다, 놓여 있다, 있다, 존재한다 이런 뜻이 있죠. 어디 안에 있대? Each and every triangle. 각각 모든 삼각형 안에 존재한대. 근데 you see, 당신이 보는 삼각형. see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러니까 불완전하죠. 불완전한 문장이잖아.
그지? 니네 자꾸만 완전 불완전 얘기 왜 하니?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관계대명사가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which가 빠져 있죠. 원래는 within each and every triangle which you see. 그죠? 네가 보는 각각 모든 자, 삼각형 그 안에 어느 정도 놓여 있는 거죠. 플라토는 thought, 또 생각했어요. 플라톤 뭐라 생각했냐면, 얘 봐봐. 자, 아까 선생님 맨 첫 번째 줄에 얘기한 거. 얘 주어 동사죠. The same 주어. 얘 동사죠. 어? 문장이 두 개 나왔네? 왜요? 이거 that 빠졌어. 접속사 that. 뭐뭐를 목적절 끌 때 that을 안 쓴다 그랬잖아. 아까 기억나지? 그래서 플라토는 생각했죠. 똑같은 것이 was true of beauty. be true of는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 어디 어디에도 사실이다. 잘 나오는 표현이니까 be true 다음에 보통 전치사 of를 쓰거든요. 자, 미에도 똑같은 게 적용된다라고 생각했죠. The form of beauty. 자, 미의 형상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는 놓여 있어요. 어디에 있대? Within each and every beauty thing you see. 또 관계대명사 빠졌죠. 당신이 보는 각각의 모든 아름다운 것 안에 있답니다. 그게 뭐야? 추상성이 있단 소리죠. 자, 오래간만에 자, 무슨 얘기했죠? Philosophy 철학 얘기를 하나 했습니다. 자, 여기서 단어 하나, 단어 딱 두 개만 정리하고 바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이 part 중요하다 그랬죠. part는 부분인데 아까 뭐라 그랬어? partial, partial. 굉장히 중요하죠? 첫 번째, 부분적인이라는 뜻이 있어. 근데 잘 들어. 두 번째 얘가 뭔 뜻이 있어? 편파적이야, 편파적인. 얘가 편파적이냐는 뜻이 있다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기울어진 그런 뜻이야. 그래서 니네 봐봐. biased, biased 이런 단어가 같이 쓸 수 있어. bias가 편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다음에 prejudiced, 그죠? prejudice가 선입견이야. 그래서 선입견 1 진인 이런 단어가 같이 쓴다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야, impartial 이렇게 만들었어. impartial. 그럼 앞에 im을 붙였으니까 이게 부정접두사잖아. 그럼 얘는 편파적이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얘는 뭐야? 공정한이야, 공정한. fair야, fair. 이렇게 부정접두사가 붙는다고 다 부정단어가 아님을 조심해야 됩니다. reflect입니다. 니네 reflect는 자, 물리적으로 얘기할 때는 반사하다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떤 모습을 반영하다라는 뜻이죠. 반영하다. 어떤 모습을 반영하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성찰하다. 성찰, 성찰. 아니면 깊이 숙고하다, 숙고. 깊이 숙고하는 성찰하는 게 reflect입니다. 니네 거울 보고 반성한다 그러잖아. 거울 보면 내 모습이 비치잖아. 반영, 성찰. 그죠? 똑같아. 그래서 reflect 명사형이 reflection이죠. reflection 하면 어떤 반사, 그러니까 반영, 그러니까 이런 거 어떤 모습 정도로 해석이 되겠죠. 아니면 성찰, 숙고 이렇게 정리를 하라고.
됐죠? 아, 얘의 반대 단어까지 얘기하면 자, absorption 하면 얘는 흡수야, 흡수. 흡수하다라는 동사가 absorb, absorb. 그죠? 자, 단어까지 정리했습니다. 요 문제, 자, 다시 한번 여러분 읽어보고, 자, 이제 고2, 고3 올라가면서 철학 비슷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 요 문제 어떻게 풀었다? 아까 우리 rather이라는, 자, 중간에 접속 부사. 요게 아주 결정적 힌트였죠. 자, 요거 연습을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 고3까지 써먹을 수 있다. 여기까지 고생했어.